비트코인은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니라 디지털 시대의 돈과 가치 교환을 어떻게 인식하는지를 도전하는 혁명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은 약 구십이 천 일 달러에 근접하며 이는 변동성뿐만 아니라 회복력과 증가하는 적응력을 강조합니다. 즉 이천이십오 년을 위해 비트코인의 현상은 이천구 년에 겸손하게 시작되었으며 중앙은행이나 중개인이 필요 없는 분산화된 통화로 설계되었습니다. 십 년이 넘은 지금 그 가치는 몇 센트에서 수만 달러로 상승했으며 이는 대규모 채택과 열렬한 투기를 반영합니다. 이 여정에서 비트코인은 기관 투자자들을 끌어들이고 기업의 재무제표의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으며 마이크로스트래티지와 테슬라는 비트코인을 대규모로 보유한 주목할 만한 예입니다. 비트코인의 약속은 블록체인 기술에 있으며 이는 모든 거래를 안전하고 투명하게 기록하는 디지털 회계입니다. 탭루트와 같은 최근 혁신은 이 기술을 개선하여 더 효율적이고 개인적인 거래를 가능하게 하여 금융에서 스마트 계약에 이르기까지 잠재적인 응용 프로그램을 확장합니다. 또한 비트코인의 규제 환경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엘살바도르와 같은 국가들이 이를 법정 통화로 채택하여 비트코인이 단순한 투자나 가치 저장 수단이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진정한 교환 수단으로 기능할 미래를 제시합니다. 그러나 비트코인의 길은 도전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변동성은 전설적이며 며칠 또는 몇 시간 만에 가치의 극적인 상승과 하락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국과 중국과 같은 주요 시장에서의 규제는 여전히 불확실하며 는 비트코인의 미래를 예측할 수 없는 방식으로 형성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비트코인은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니라 보다 포괄적이고 투명한 금융 시스템을 위한 투쟁의 상징입니다. 이천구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tokenlabs.network에 들어가 나만의 토큰이나 메메코인을 만들어 보세요. 우리를 팔로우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